박지성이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그는 또래 친구들보다 작고 여린 체격을 가지고 있었다. 운동장에서 뛰어노는 친구들의 모습은 그에게 늘 부러움의 대상이었다. 아버지 박성종은 그런 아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아팠다. 어느 날 그는 아들에게 초록빛 액체가 담긴 작은 컵을 건넸다. 마셔라. 몸이 안 받아주면 마음이라도 강해진다. 그것은 전설 속의 개구리즙이었다. 박지성은 첫 모금을 입에 대자 비릿한 맛이 혀를 감싸고 심장이 저릿하게 뛰었다. 그는 컵을 기울이며 눈을 질끈 감았다. 머릿속에 스치는 것은 화려한 스타디움의 함성도 미지의 빅클럽도 아니었다. 오직 내일 아침에도 달릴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뿐이었다. 그 두려움을 삼키듯 그는 즙을 모두 들이켰다. 다음 날 아침 박지성은 전과는 다른 느낌으로 눈을 떴다. 몸이 가벼워지고 심장이 더욱 힘차게 뛰었다. 그는 운동장으로 나가 친구들과 함께 달리기 시작했다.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점 더 빠르게 뛰어올랐다. 친구들의 놀라운 시선이 그의 등을 밀어주었다. 박지성, 너 오늘 왜 이렇게 잘 뛰어? 한 친구가 물었다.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. 대신 그는 더욱 힘차게 달리며 자신감을 얻었다. 개구리즙의 힘이 그의 몸을 감싸고 있었다. 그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다. 매일 아침 그는 아버지와 함께 개구리즙을 마시며 자신을 단련했다. 시간이 흐르면서 박지성은 학교의 축구팀에 들어가게 되었다. 그는 점점 더 많은 경기에 참가하며 자신의 한계를 넘었다. 어느 날 그는 중요한 경기에서 결승골을 넣으며 우승을 차지했다. 그 순간 그는 아버지의 격려와 개구리즙의 힘을 떠올렸다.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그는 하늘을 향해 외쳤다. 이제 박지성은 더 이상 체격이 작은 소년이 아니었다. 그는 자신의 꿈을 향해 달리는 강한 마음을 가진 소년으로 성장하고 있었다. 개구리즙의 비밀은 단순한 마법이 아닌 자신의 두려움을 이겨내고 도전을 받아들이는 용기였다.